최준희, 최준희 위원장.
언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자회견은 국민후보 추대 촉구 기자회견입니다. 주최단체는 한국엔지오연합입니다. 그럼 먼저 한국엔지오연합 이희범 상임대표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정치가 혼돈하고 그 혼돈 속에서 또 국민들은 원하지 않는 대통령 선거를 또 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남지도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통령 하시겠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아, 국민들 마음은 복잡하고 불안하고 착잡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시민사회단체에서 국민은 진짜 대한민국 국격에 걸맞은 대통령을 원한다. 아, 이런 제목으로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 십 위 안에 들어가는 아, 경제대국, 문화대국, 아, 여러 가지 분야에서 아, 대한민국은 오천 년 역사에 아, 이런 역사를 만든 아, 국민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가장 어떻게 보면은 오천 년 역사에 아, 가장 위대한 역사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분야만은 아, 국민을 슬프게 만들고 있고 아, 국가적 국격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 분야가 바로 정치 분야입니다. 아, 정치인, 국민을 위해, 국가를 위해 정치하시겠다는 분들의 자질이 일반 보통 국민들 수준보다도 도덕성도, 인격도, 품격도, 윤리도 너무나 자질이 안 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여기 여의도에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겠다고 하는데 우리 국민들은 믿어지지도 않습니다. 이제 너무나 자질이 안 되고 거의 범죄자 집합소처럼 되어 보이는 이 정치 집단에 대해서 국민들은 화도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통령 선거를 또 하게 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일반 국민들은 제발 국민들 좀 우습게 보지 말고 국민을 좀 더 더럽게는 안 보더라도 국민을 좀 더 존중해 줬으면 고맙겠다. 아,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발 일반 수준, 보통 수준의 국민들만큼의 인격, 도덕성, 품격, 이게 사회적 자산이고 또 어떻게 보면 개인의 자산입니다. 개인의 자산이 모여서 사회적 자산이 되고 사회적 자산이 모여서 국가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 정치인들을 보면서 아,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 저 시민사회단체의 한 분야를 맡고 있는 아, 단체장으로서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발 국격에 걸맞는 그런 대통령이 남아있는 이 대통령 아, 선거 기간 동안이라도 좀 용기를 갖고 놓으셔갖고 내가 대한민국 국격에, 국격을 올리겠다, 국격에 맞는 정치를 하겠다, 그런 좀 큰 용기를 갖고 놓으셔갖고 다른 정책들, 다른 가만, 모든 것들은 가만히 있을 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발 좀 정치가 한 단계 발전하기 위해서라도 다른 많은 말보다 도덕성, 윤리, 품격 이런 것들이 아, 변화가 일어난다면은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국가가 될 것이고 오천 년 이래 가장 위대한 아, 역사를 만드는 그런 국가, 그런 민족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말씀을 마치면서 아, 이번 대통령 선거에 국격, 품격, 진짜 인격 어, 이런 것들이 제일 큰 화두가 될 수 있는 아, 그런 아, 대통령 선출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어, 계속해서 참여단체를 대표하여 국민건설산업노조 최준익 위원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저는 국민건설산업노동조합 위원장 최준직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건설 근로자들을 일자리를 책임지고 발산하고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정치를 보면 광화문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또 광화문을 넘어서, 넘어서 전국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앞전에 윤석열 전 대통령님이 계엄을 발표한 이후 정말로 많은 시민들이 의식 구조가 바뀌었을 거다, 의식이 바뀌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무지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으나 예, 대통령의 계엄령, 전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를 보고 그 내용을 듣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사람다운 사람, 정치할 수 있는 정치인이 정치를 해야 되겠다. 말로 하는 정치인이 아니고 어, 지식과 상식이 겸비된 정치인, 국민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이 나라를 이끌어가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듭니다. 에, 내가 읽은 책 중에 노자의 다섯 가지 계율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실이 아닌 아름다운 말을 늘어놓지 말라고 했습니다. 또 말보다 행동을 중시하는 사람이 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서민들을 위하는 민생정치를 해야 할 수 있는 대통령, 또 이 시대가 요구하는 대통령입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말을 바꾸는 어리석은 사람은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자격이 없는 정치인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또 상황에 따라서 우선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서민들은 안중에도 없는, 이 나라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는 그런 정치하는 썩은 정치인들은 이제 스스로 알아서 물러나야 될 때가 되지 않았냐. 이번 대선을 통해서 정말 사람다운 사람, 인격을 갖춘 사람, 지식과 상식이 겸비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꼭 국민이 원하는 대통령이 꼭 나와야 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민의힘, 또 더불어민주당 어느 당에도 편중되지 않고 정말로 사람다운 사람, 인격과 도덕성이 결여되지 않는 그런 후보가 나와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끝으로 정말로 이 나라 대한민국 선진국입니다만 정치는 후진국이라는 이런 말을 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새로 태어나는, 새로 에, 진행되는, 새로 이 나라가 탄생되는 어, 대통령 선거에서는 국민 여러분들이 많은 의식을 바꿔서 생각을 바꿔서 정말 올바른 정치인을 뽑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문을 <clears throat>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 위기의 본질은 정치, 경제, 안보의 위기가 아니라 국가 간 인간성, 도덕성도 없는 자들의 정치 지배력 확대와 그들의 특권을 제어할 장치가 없다는 것이다. 제왕적 대통령이라고들 하지만 절대 권력을 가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국민은 확인했다.
감옥을 가고 재판을 받는 모습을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은 그저 평범한 시민의 한 사람에 지나지 않았다. 반면 입법부 국회 권력은 대통령 탄핵을 넘어 국가의 주인인 국민도 자신들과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불법으로 민주파출소를 만들어 고소 고발을 남발하고 있다. 나라의 주인인 국민은 불안하고 괴롭다. 도덕성, 품격, 인격을 갖춘 자들이 정치 권력을 남용할지라도 일말의 희망으로 견뎌는 보겠지만 이거는 정말 아닌 것 같다. 삼권 분립의 붕괴로 헌법이 누더기가 되고 트럼프발 경제 압박으로 내수시장은 동결되고 중국과 북한의 적대 행위에 간첩 대책은 이미 오래전 무방비 상태이며 노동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특권노조 민주노총의 폭압에 기업체들이 한국에서 탈출하고 있는 것을 지켜보며 국민은 대한민국의 망국을 온몸으로 느끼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유월 삼일 대한민국 국격에 걸맞는 대통령을 선출해야 한다. 위기의 본질을 인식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모셔야 한다. 복잡한 정치적 이해관계와 당리당략에 휘둘리지 않으며 오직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한 진정한 대통령감, 진정한 국민 후보를 찾고자 하는 간절한 심정을 호소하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섰다. 우리 시민사회단체 일동은 오늘의 이 사태를 그 어느 때보다 심각한 국가적 위기의 상황으로 인식하여 정치가 정치인들만의 전유물이 아님을 분명히 하며 정치꾼들의 이전 투구의 도구로 전락한 정치 주권을 되찾는 용기 있는 행동을 하고자 한다. 좌우 여야의 경계 너머에 있는 국민에게도 희망과 비전을 제시할 대통령 후보, 영호남의 묵은 정치 갈등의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후보, 글로벌 경제 위기 극복에 믿음을 줄 수 있는 후보, 국민에게 약속한 정책을 실행시킬 정직함이 있는 후보, 문화와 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품격 있는 후보, 이십이 세기 대한민국의 번영을 예측할 수 있는 도덕성과 정직성을 갖춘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
부디 정치권 전체가 대오각성하기를 바란다. 특히 자유민주진영은 국민의 요청에 부응하여 승자도 패자도 없는 상처뿐인 집안 싸움을 즉각 중단하고 국격을 지켜낼 역량 있는 후보와 경쟁하기 위한 열린 자세로 한덕수, 황교안 및 이준석까지도 껴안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시급하게 마련할 것을 촉구한다. 하루에도 몇 차례나 혁명적 상황이 일어나는 최첨단 이십일 세기 세계 최고 최강의 아이티 국가에서 살아가면서 원시시대의 족장정치에도 못 미치는 한심한 행태와 작태로는 이 나라의 발전과 국민의 행복은 요원할 것이다. 정치와 정치인이 국민에게 안겨준 실망과 좌절, 그리고 시리와 한탄을 이제 희망과 비전, 그리고 국민 행복으로 되갚는 길은 국민이 추대하는 대통령 후보와 동행하겠다는 대국민 약속을 국민의 힘이 당론으로 공언하는 길임을 명심하기를 바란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대통령 국민후보 추천을 위한 한국엔지오연합 일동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정치를 새롭게, 복지를 강하게, 사회민주당 대변인 임명희입니다. 한덕수 대행은 면피용 추경안을